오신 우리 할리 데이비슨 우리 어 뭐라 우리 형님들 누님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배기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잠시만요. 사진 한번 지금 찍을까요?
사진이요?
사진 괜찮으세요 혹시?
어, 네, 사진 어떻게, 저 상관없습니다.
네, 저 위에서 우리 관객분들을 앞을 바로 네, 보면서 그러니까 여러분이 좀 등져주셔야 돼요.
네네. 보고서. 네네.
지금 무대를 등지시고 뒤로 돌아 한 번만 돌아주세요.
아.
사진 한번.
혹시나 그 아직도 제가 온지를 모르시는 저 뒤에 계신 형님들 어서 오십시오. 저 이제 노래할 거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우리 사진 한번 찍어요. 네.
저 반대를 보시고 카메라 저쪽에 있습니다, 여러분. 반대를 보시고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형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와!
제가 할리 데이비슨 하면은 화이팅 외쳐주세요.
예.
할리 데이비슨
화이팅!
배기성!
화이팅!
아, 좋습니다. 무대 이어가겠습니다.
<laughs> 자, 어, 일단 원래 이제 예정이 제가 조금 뒤에 이제 노래를 하기로 했는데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기다리시고 하셔서 이제 모니터를 이제 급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 예정보다 좀 일찍 올라왔는데 그래도 이렇게 일찍 올라왔으니까 제가 그만큼 시간적인 여유가 많으니까 여러분들하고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저 궁금한 점도 정말 많거든요. 저는 사실 이제 할리 데이비슨을 처음 접한 게 이천이 년입니다. 저 위에 계신 우리 사장님하고 처음 뵙고 그때 사장님 꼬드겸에 당해서 그때 이제 할리를 제가 처음 구입을 하게 됐죠. 그때가 이천이 년이니까 벌써 이제 몇 년이에요? 이십삼 년이나 흘렀죠. 근데 중간에 이제, 어, 계속 타진 못했지만 지금도, 어, 지금은 이천이십일 년식 이제 팻보이를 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하고 같은 동병상련, 많은 경험과 많은, 어, 풍파와 많은 힘듦을 정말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할리 데이비슨을 너무 사랑해 주셔서 지금까지도 계속 이 명분을 이어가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노래 부르는 가수이기 이전에 라이더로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고생하셨다고 큰 박수 드리겠습니다. 사실 이게 우리가 여기서 이제 바이크를 타기는 좀 많이 힘들지 않습니까? 많은 이제 여건과 인식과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래도 우리는 꿋꿋하게 앞으로도 영원히 할리 데이비슨을 위해서 그리고 나의 라이프를 위해서 열심히 또 계속 타고 어디 가시나 저는 너무 이 할리 데이비슨이 정말 기분이 좋은 건 전국을 어디 가도 정말 어떤 마주편에 오는 어떠한 기종의 바이크도 우리 할리 데이비슨 형님 누님들이 먼저 손을 올려주시고 아, 이런 게 저는 진짜 최고의 매너라고 생각합니다. 그 명분을 잊지 않고 저도 열심히 많은 분들에게 손을 흔들어 주고 그리고 같은 라이더로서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라이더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수가 말 많이 하면 좀 그러니까 일단 노래 한 곡 먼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형님? 네. 그러면 먼저 첫 곡으로 어, 신나는 노래로 일단 한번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주십시오. 자, 신나게 손머리로. 자, 큰 박수. 자, 자, 뒤로. 오늘따라 쓸쓸한 그 모습이 유난히 고독하게 느껴져. 다가서서 안아주고 싶지만 그대는 내게 너무 내 타입인 걸. 자, 신나게 흔들어주세요. 샤, 샤. 온종일 내 생각으로 힘이 들 때면 답답한 세상 속에서 빠져나와 밤새도록 부담 없이 나를 취해서 마음이 가는 대로 따라가도 괜찮아. 오늘 나는 이 세상을 버려. 아무런 말도 하지 말고 나만 바라만 보아도 느낄 수 있도록 눈 감고 모두 다 나에게 맡겨. 오늘 밤 다른 것은 생각하지 마. 아, 은밀한 추억을 위해 달콤하게 짜릿하게 뜨거운 사랑에 온몸을 던져. 자, 여러분 손머리 한번 올려주세요. 자, 왼쪽부터 흔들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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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내 모습 그리울 때면 나를 찾아와. 사랑이 필요하다면 나를 가져. 사랑하는 마음이면 그것으로 충분해. 마음이 가는 대로 따라가도 괜찮아. 오늘 나는 이 세상을 버려.
아무런 말도 하지 말고 날 봐. 바라만 보아도 느낄 수 있도록 눈 감고 모두 다 나에게 맡겨. 오늘 밤 다른 것은 생각하지 마. 은밀한 추억을 위해 달콤한 짜릿하게 뜨거운 사랑에 온몸을 던져. 자, 한 번 더 갈게요. 자, 흔들어주세요. 자, 대낮에 흔듭시다. 아무런 말도 하지 말고 날 봐. 바라만 보아도 느낄 수 있도록 눈 감고 모두 다 나에게 맡겨. 오늘 밤 다른 것은 생각하지 마. 아, 은밀한 추억을 위해 달콤한 마음에 짜릿하게 뜨거운 사랑에 온몸을 던져. 고맙습니다. 자, 첫 곡으로 이제.